반갑습니다. 솔로몬의 궁이라는 제목입니다. 열왕기상 7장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후에 20년 동안 건축을 했어요. 7년은 성전을 건축하고 13년은 왕궁을 건축해서 20년 동안 백성들이 많이 힘들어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7장에는 솔로몬의 궁 얘기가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솔로몬의 성전이 마무리되는 그런 장면을 두 가지를 같이 우리가 보게 됩니다. 궁을 만들 때 솔로몬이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습니다. 길이가 100규빗, 너비가 50규빗, 높이가 30규빗. 그래서 성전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규모가 크게 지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바로의 딸을 위해서 집을 지었다 그랬습니다. 열왕기상 7장 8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그랬어요. 바로의 딸과 결혼한 것은 그 애굽이란 나라에 의존하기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바로의 딸과의 이런 정략적인 결혼, 이런 것이 나중에 우상의 씨앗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솔로몬 왕국이 분열하는 데에 일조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왕궁을 짓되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지라 그 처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까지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하고, 이것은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다 하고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궁을 다 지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성전 얘기가 나옵니다. 성전 건축을 하면서 솔로몬이 두로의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데려옵니다. 전문가였죠. 납달리 지파의 과부의 아들이었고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었는데 놋쇠 대장장이었다. 그래서 성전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 히람이 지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히람이 기둥을 세웁니다. 21절에 보니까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성전을 다 지은 다음에 그 앞에다가 기둥 둘을 세웠는데 이름을 지었어요. 야긴, 저가 세우리라 하는 말이고요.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 하는 말입니다. 예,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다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성전 봉헌의 큰 하나의 정신적인 두 기둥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놋을 부어서 바다를 만듭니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랬습니다. 이렇게 바다를 만들고요. 또 놋받침 수레와 물두멍을 만들고요. 그리고 성전 기구들을 하나하나 다 만듭니다. 히람이 성전 기구들을 만드는데요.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느니라. 또 48절에 보면 솔로몬이 또 여호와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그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전 건축뿐만 아니라 성전 안에서 제사 드릴 때 쓸 수 있는 모든 기구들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전이 완성이 된 것입니다. 51절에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이렇게 해서 성전에 관한 모든 내용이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열왕기상 7장에서 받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표현인 것이죠. 두 기둥을 세웠지 않습니까? 야긴과 보아스. 저가 세우리라, 그에게 능력이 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지 아니하면 이 성전도 의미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면 이 성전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실 역사적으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 성전 곳간에 둔 모든 성전의 기구들 바벨론 침략으로 말미암아 다 약탈당한 역사적 사실을 이제 나중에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성전의 화려한 또 솔로몬 궁전의 화려함, 이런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 그 안에 거하실 하나님, 그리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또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우리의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이 솔로몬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을 항상 믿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 하나님 중심의 삶, 이것을 오늘 하루도 충실하게 수행해 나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